습관은 몸이 아니라 공간에 밴다. 습관에 대해 버려야 할 가장 큰 오해는 습관이 시간과 공간이라는 맥락에 구애받지 않는 행동이라는 착각이다. 습관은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하는 행위다. 묘하게 거기만 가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행위가 습관의 본질이다. 공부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 운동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도 이 일을 시간과 장소를 불문하고 몰입해서 하지는 않습니다. 늘 같은 시간에 최적의 장소로 무심하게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심하게 몸을 옮겨 이 일을 하는 사람, 습관이 밴 사람이란 이런 사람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자신을 취약하게 만드는 공간과 사람의 조합이 있다. 행동을 조심하고 싶다면 결심만 할 것이 아니라 그 장소를 피해야 한다. 그 사람과 그 장소라는 최악의 조합을 피해야 한다. 그 사람과 그 장소라는 조합, 누군가와 함께하는 어떤 장소, 사람과 장소는 나쁜 습관을 버리는 데에, 좋은 습관을 갖추어 가는 데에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조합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있는 곳에 우리를 두어야 할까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가능한 한 지향해야 할 것은 오해가 습관인 사람과 어울리는 것입니다. 오해는 기본적으로 타인의 행동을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데서 생겨난다. 오해의 또 하나의 본질은 타인에 대한 적대감이다. 그들의 마음속은 불신과 부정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 마음에는 행복이 깃들 여지가 없다. 결국 습관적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불행한 사람들이다. 행복의 천재들은 오해를 잘하지 않는다. 그들이라고 오해할 일이 없을까만 그들의 오해는 습관이 아니다. 그들의 오해는 산발적이며 오래 가지도 않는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것은 내가 나 자신을 찾아가도록 해주는 사람과 함께 있고 같이 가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과 함께하면 다음과 같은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좋은 인간관계, intimacy, 자율성, autonomy, 의미와 목적, meaning and purpose, 재미있는 일, interesting job. 이 새로운 4대 보험의 이름은 I'm I, 나는 나다.
무심히 몸을 두고 마음을 두면 행복이 배이게 되는 공간이 있나요? 내가 나다울 수 있게 해주는 사람이 있나요? 누구와 어디를 가면 행복한가요? 우리의 옆에 좋은 사람들이 있고 그들과 함께 가는 길과 같이 머무는 곳에서 의미를 느끼며 재미있게 자유할 수 있다면 나는 행복을 갖춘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사람과 함께 하세요.